우선 컨트롤과 영을 누르면 화면 가득이 채워집니다. 그러면은 컨트롤 J를 눌러서 복사를 한 다음에 고, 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필터에, 필터, 픽셀 유동화에 들어가면 이렇게 속성창이 뜨는데 요거를 음, 사진을 약간 컨트롤 플러스를 눌러서 사진을 약간 크게 한 다음에 여기 손가락, 여기 맨 위에 손가락에 표시가 돼 있을 때 이 브러쉬 크기를 대괄호 오른쪽을 누르면 이렇게 커집니다. 그 이 상태에서 얼굴 크기를 조금 맞춘 다음에 약간 얼굴을 조심해서 얼굴 크기를 줄입니다. 너무 갑자기 줄이면 음, 이상하니까 아, 대괄호의 왼쪽 부분을 눌러서 목, 목의 굵기를 좀 조정해 줍니다. 지금 귀도 너무 크네요. 귀도 살짝, 아, 이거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얼굴 크기를 교정을 하고 나니까 귀도 조금 이상해져서 귀를 살짝 만져봤습니다. 그러면 지금 얼굴 크기는 어느 정도 된 것 같네요. 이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발을 내려서 자, 허리를 줄여 보겠습니다. 여기를 이 동그라미가 브러쉬 크기가 작으면 어, 울퉁불퉁하게 교정이 되니까 어느 정도 여기에 맞춰.
대괄호 오른쪽을 눌러서 브러쉬 크기를 조정한 다음 허리를 엉덩이랑 살짝 교정해 줍니다. 허리가 많이 날씬해졌네요. 그리고 아, 배도 나왔는데 배도 살짝 줄여줍니다. 오, 가슴이 작, 작게 나왔을 경우는 가슴도 늘려줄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이것도 가로를 눌러서 크게 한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줄여줍니다. 얘가 브러쉬 크기가 작을 때는 부자연스럽게 줄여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맞춰줍니다. 오, 많이 날씬해졌어요. 그러면 확인을 눌러서, 아, 확인 누르기 전에 한번 상태를 볼까요? 먼저 그 미리 보기 란에 체크를 지우면은 전, 전의 모습과 후의 모습이 보이네요. 아, 만족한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때 확인을 눌러서 짠! 컨트롤, 여기 컨트롤 이를 눌러서 합, 합해줍니다. 아, 제가 모르고 사이즈를 아직 안 줄였네요. 컨트롤, Alt, 알파벳 I를 누르면 이 창이 뜨네요. 그러면 저는 천구백이십으로 무조건 고쳐줍니다. 제 경우는요. 다른 분들은 다른 사이즈로 고치셔도 돼요. 아, 그러면 한쪽에 가서 붙어버렸으니까 이럴 때는 컨트롤 영을 누르면 화면에 꽉 찬 화면 맞추기가 됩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음, 지워야 될 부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올가미 툴, 올가미 툴을 눌러서 하나씩 지우겠습니다. 자, 올가미 여기 내려오면 칠. 그러면 여기 하얀 바탕에, 하얀 바탕에 한번 찍고 확인을 누르십니다. 어? 없어졌는데 덜 없어졌네요. 올가미 툴을 다시 내려서 칠을 해봅니다.
아, 조금씩 지워지고 있습니다. 올가미 툴을 다시 내려서 칠, 반복적으로 없어질 때까지 합니다. Yes. 또 이만큼도 이게 별로 모양이 안 나서 없애겠습니다. 여기도 계속 지우겠습니다. 이 다음에는 여기 그 반창고 같이 생긴 스팟 복구 브러쉬 도구를 이용해서 조금 더 지워 보겠습니다. 그냥 문지르면 지워집니다. 누가 이거를 자세히 안 보니까 뭐 열심히 안 해도 됩니다. 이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다시 올가미 툴을 이용해서 요 사람을 없애줄 겁니다. 일단 너무 큰 범위를 하면 잘 안 되니까 나누어서 없애줍니다. 다시 이만큼 확인. 다시 칠을 눌러서 확인. 와우, 잘 없어졌습니다. 이제 이 원을 지워야 되면 다시 한번 딱 눌러 놓으면 원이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는 음, 여기서 보면은 배경사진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컨트롤 J를 눌러서 이렇게 새 레이어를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편집에 들어가서 위에 편집에 보면 편집에 보면 하늘 대체가 있습니다. 하늘이 지금 너무 허옇죠? 그러면 여기 앞번에 썼던 하늘이 뜹니다. 그런데 음, 시간이 조금 걸리죠. 그래도 침착하게 기다렸다가 이 동글동글한 게 다 없어지면 아, 이렇게 들어왔네요. 근데 하늘이 너무 인위적입니다. 지금 현재 당시. 어, 이거는 너무 멋이 없어요. 가짜 같아요. 여기, 여기 밑에가 뭉그러졌는데 하늘이 이렇게 선명한 거는 올바른 적이 아니죠. 그러면 이때는 여기 그 하늘에서 여기 화살표 방향을 누르면, 누르면, 음, 여기 플러스가, 여기 보면은 밑에 보면 플러스가 뜹니다. 플러스를 뜨면 속성창이 뜨죠. 그러면, 아이고, 그러면 여기서 그 내가 그동안에 해놨던 하늘 그림을 찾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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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아, 그러면 기존에 있던 거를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가 있네요. 요거, 요거를 했습니다. 아, 요거는 어느 정도 맞지요? 아, 예쁩니다. 그런데 요 가장자리가 너무 선명해도 옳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어, 요, 여기를 요, 요 앞, 앞에 창 말고 뒷창을 클릭하면 앞창은 사라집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뜰 때, 음, 가장자리 이동, 맨 위에 가장자리 이동을 보-, 오른쪽으로 이렇게 누르시면, 오른쪽으로 하시면은, 음, 약간 더 흐릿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하늘 조정 명도, 하늘 조정 명도를 오른쪽으로 스-, 살짝 더 해서 밝게 해줍니다. 아, 너무 밝았어요. 조금 줄입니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색깔이, 음, 약간 환타스틱하게 변하고 가장자리 이음 부분도 그렇게 표가 크게 안 나서 거의 진짜 같습니다. 그 다음에 비율을 한번 오른쪽으로 해봐도, 아, 구름이 이쪽으로 확 가버렸네요. 어, 너무 옮긴 것 같습니다. 다시 왼쪽, 그 비율을 움직이면 구름의 모양도 바뀝니다. 네, 아까 상태가 훨씬 좋았네요. 그럼 다시 살짝, 아유, 요것도 너무 같고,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은 하늘 구름, 아, 여기 밑에 배경 그림은 그냥 놔두고 여기 레이어 일서부터 하늘 교체 그룹 여기까지 Shift 키를 눌러서 모두 활성화를 시켰습니다. 맨 밑에 배경 사진은 빼놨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측 마우스 누르면 배경으로 이미지 병합이 있습니다. 아, 잘못했네요. 다시 밑에 배경까지 돼가지고 그러면 여기서 음, 레이어 병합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레이어 병합을 하면 밑에 배경은 살아있고 위에 하늘 교체된 것만 병합이 됐습니다. 한번 요 눈을 감아 보겠습니다. 그 눈을 감았을 때 이 상태이고 눈을 켰을 때 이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봐서는 크게 그 인물 사진에 하늘이 병합됐다고 해서 그 색깔이 변하거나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만약에 색깔이 변했으면 여기 마스크를 씌워서 원래 상태로 하면 되거든요. 그럼 다시 그냥 두 개를 컨트롤 이 눌러서 병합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이제부터 얼굴 피부를 고치겠습니다. 컨트롤 J를 눌러, 눌러서 레이어를 형성한 다음 필터에 들어가서 Camera Raw Filter를 들어가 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창에 플러스가 뜬, 뜨니까 이때 오른쪽으로 밀면 얼굴이 크게 보입니다. 어, 주근깨도 많고 주름도 많습니다. 그럴 때 배경은 생각하지 마시고 피부톤만 보겠습니다. 지금은 피부톤만 고칠 겁니다. 그러면 기본을 눌러서 얼굴이 약간 어둡지요? 그러면 노출을 눌러서 약간 환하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밑에 내려가시면 세부, 세부를 눌러서 여기 저는 다른 거는 안 하고 노이즈 감소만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노이즈 감, 화면을 보면서 노이즈 감소를 하시면 그 얼굴에 주근깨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얼굴에 주근깨가 사라질 만큼만 발을 오른쪽으로 옮깁니다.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줍니다.
아, 지금 보면은 언뜻 보기에는 뽀사시한 게 전체적으로 이쁠 것 같은데 요때는 너무 그 표가 납니다. 그래서 요거를 알, <coughs> 알트키와 그 알트키와 요 카메라 같이 생긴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까만 창이 뜹니다. 레이어 마스크 추가해서 요 까만 창이 뜸, 뜹니다. 그러면은 원래 상태로 갔죠? 그러면 내가 필요한 부분만 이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니까 그 전경색이 흰색으로 돼 있는데 이게 맞습니다. 꼭 이걸 확인하셔야 됩니다. 여기 레이어에는 까만 창, 여기 전경색은 하얀 창 해가지고 여기서 음, 브러쉬를 누릅니다. 브러쉬 도구. 아, 브러쉬 도구가 지금 많이 작게 돼 있네요. 그러면 그 대괄호 오른쪽을 눌러서 브러쉬를 크게 만듭니다. 얼굴 크기 정도 하면 좋겠어요. 여러 번 하면 얼굴이 얼룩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정도, 요 정도 됐어요. 그러면은 따다닥, 아, 얼굴이 하얘졌습니다. 그리고 손도 해줍니다. 손도 여기를 맞춰줍니다. 따다닥. 이 불투명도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한 두 번 정도 눌러주면 뽀사시하게 나옵니다. 얼굴과 손을 뽀사시하게 해줬습니다. 나머지는 색상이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눈이 선명하지 않을 때 있어요. 이럴 때는 여기 전경색을 까만색으로 바꿔줍니다. 여기 화살표 보이시죠? 누르면 전경색이 까맣게 변했습니다. 그러면 눈만 예전의 눈으로 하기 위해서, 원래 상태로 하기 위해서 대괄호의 왼쪽 부분을 누르면 브러쉬가 작아집니다. 그러면 눈의 크기를 만들어서 눈을 한 두 번 찍어줍니다. 그러면 아, 눈의 상태는 좋아졌네요. 그러면 손톱 색깔도 한번 한 번씩 선명하게 해줍니다. 아, 이렇게 하면은 자, 컨트롤 플러스를 눌러서 크게 해봤어요. 어, 눈이 나름대로 선명해졌다고 봅니다. 그러면 다시 컨트롤 E, 컨트롤 E를 눌러서 합, 합해줍니다. 어, 됐어요. 그 다음에 다시 컨트롤 J를 눌러서 그 레이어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얼굴에 주름을 없애보겠어요. 그 주름은, 어, 여기 반창고 같이 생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 스팟 복구 브러쉬를 이용합니다. 어, 괄호가 크죠, 너무? 그러면 대괄호의 왼쪽을, 왼쪽 버튼을 눌러서 줄여줍니다. 이게 크면은 좀 안 될 수도 있어요. 아, 귀에 주름도 지워줍니다. 짠! 아, 없어졌네요. 그리고 요런데 잡티가 있, 있거나 눈꼬리도 약간 처졌으면 살짝 찝어줍니다. 어, 입이, 입인데 여기는 섬세한 부분이라 색깔이 안 맞으면 다시 원상태로 복귀해야 됩니다. 아, 그래도 잘 됐습니다. 지금 그 상태에서 목주름을 제거해 볼 건데요. 목주름 하는 게 이게 음양 색깔이 명암이 뚜렷해 가지고 제일 힘듭니다. 이게 목주름이. 그래도 한번 지워 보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잘 됐습니다. 오, 아, 이 정도면 성공입니다. 만약에 이게 성공을 못했을 경우는 작업 내역에서 원상태로 돌아가면 됩니다. 이거 하나씩 돌아갈 때마다 원상태가 나옵니다. 근데 지금 잘 됐으니까 여기도 한번 줄여보겠습니다. 지워보겠습니다. 아, 여긴 빨간색이 묻었어요. 그럼 원상태로 돌아가겠습니다. 작업 내역에서 원상태로 돌아가겠습니다. 음, 더 이상의 목의 주름은 못 지우는 걸로 하겠습니다. 목주름은 그늘이 져 있기 때문에 그 좀 심하고 잘 안 지워집니다. 좀 밝은 부분에 있으면 잘 지워지는데 이게 명암이 극하게 차이가 있을 때는 잘 안 지워집니다. 그러면 전체로 전체 그림을 보면은 컨트롤하고 영을 누르면 전체 그림이 보입니다. 아, 멋있게 됐네요. 그럼 다시 요거를 컨트롤 이를 눌러서 병합을 합니다. 병합이 됐지요. 그러면은 이제 파일, 다른 이름 저장.
해서 제가 이거는 기존에 먼저 거는 요렇게 됐네요. 근데 오늘 게 더 이쁜 것 같습니다. 다시, 다시 일을 해가지고 그 옆에 원본 사진과 같이 나란히 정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